예, 저는 지금 어, 가조도 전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지금 가조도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예. 어디 방파제에 가서 전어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교 방파제로 가는 길입니다.
예, 제가 목표했던 그 방파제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 앞에 조항 채갈찌개 전어가 올라오던 것을 목격을 했었죠. 어, 일주일이 지나서나 계속해서 전어가 올라오는지 오늘 제가 가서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밑밥은 빵가루를 준비했습니다. 빵가루에 어, 파우더 한 개 섞어서 할 것입니다.
포인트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제법 보입니다. 방파제 중간에서 저 안쪽으로 한 열 명 정도 보입니다.
예, 전어용 밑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오늘 곤쟁이를 구하지 못해서 빵가루 두 개에 파우더 한 개만 넣어서 섞고 있습니다. 자, 채비도 마쳤습니다. 막대지 이 호에 아래로 카드 바늘, 전어 카드 바늘 열 개짜리를 연결하고 제일 마지막에 봉돌 이 호 고리추를 달아주었습니다. 수심 한 칠 미터부터 시작합니다. 안되면은 수시로 수심을 조정하면서 할 겁니다. 예, 찌맞춤도 해놓고 어, 점심을 한 그릇 먹고 와서 해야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예, 가조도 입구까지 나와서 돼지국밥 한 그릇 합니다. 한 마리 물어봐라. 이야, 날씨는 그런대로 괜찮네요. 바람이 약간 불고 어, 조금 쌀랑한 날씨입니다. 기온이 오늘 급격하게 떨어졌죠. 오늘 간조가 네 시 반인데 물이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예, 전어 낚시는 이렇게 고패질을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예, 고패질을 이렇게 해주면 전어가 달려, 달려드는 경우가 많은데 아직 입질이 없네요. 자, 밑밥을 또 듬뿍 저어 봅니다. 예, 수심을 올렸다 내렸다 몇 번을 해봐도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주변 분들도 전어를 잡는 사람이 안 보이네요. 야, 전어는 오늘 안 되겠습니다. 전어를 고집할 게 아니라 저도 고등어나 좀 잡아야 되겠습니다. 손맛이나 좀 보죠 뭐. 수심은 한 구 미터 정도 주었습니다. 바늘 끝에서 면사 미터까지 한 구 미터 정도 주고 낚시를 합니다. 어, 바닥층에서 고등어가 올라온다고 하네요. 주변 분들이. 예. 눈치껏 올리는 사람 보고 따라서 하면 좋습니다. 뭐 잡는 게 중요하지 뭐 존심이 중요합니까? 예. 저에게도 고등어가 첫수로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손맛 좋습니다. 자, 흥분된 마음을 가라앉히고 카메라 설치하고 이제 고등어 올리는 모습을 촬영하기 위해서 심기일전했습니다.
예, 찌가 방금 깜빡했습니다. 깜빡 깜빡하고 있습니다. 예, 쑥 내려갔습니다. 예, 한 마리 왔습니다. 한 마리 왔습니다. 예, 손맛 좋습니다. 이야, 이게 바로 고등어 손맛입니다. 막 째네요. 오, 처박습니다. 이야, 씨알 굵직한 게 괜찮습니다. 무게가 많이 나가네요. 예, 씨알 좋습니다. 예, 또 입질이 옵니다. 입질이 옵니다. 자, 왔습니다. 이야, 손맛 좋습니다. 쿡쿡 쳐박습니다, 이번에는. 이야, 씨알이 이 앞분보다 더 좋은 것 같네요. 이야, 손맛 좋습니다. 끝내줍니다. 차분하게 올려야 되겠습니다. 어. 자, 올라왔습니다. 이야, 씨알 좋습니다. 자, 중간 조카입니다. 고등어 네 마리.
싱싱한 크릴 미끼를 다시 끼우고, 자, 살뿐이 투척을 합니다. 그리 멀리는 던질 필요가 없습니다. 자, 투척. 긴장된 순간 왔습니다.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이야, 손맛 좋습니다. 어, 그런데 고등어하고는 약간 좀 다릅니다. 예, 손맛이 좀 다르네요. 아, 전갱이입니다. 전갱이. 전갱이도 씨알이 큰 놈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전갱이 올라왔습니다. 씨알 괜찮네요, 전갱이도. 그렇차차차! 보여주지도 못하고 방생. 자, 오후 네 시 반 정도 되었습니다. 요즘 해가 너무 짧아서 날도 이제 빨리 어두워지기 때문에 철수를 서둘러야 합니다.
신교 방파제 여기 고등어 낚시 하실 분은 어, 밑밥을 조금 무겁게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크릴에, 크릴에 감성돔 파우더를 좀 섞어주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어, 방파제 중간점 기준으로 했을 때 수심 칠에서 구 미터 정도를 노리면서 밑밥을 조금 무겁게 뿌려주면 좋겠습니다. 자, 긴장된 순간 또 왔습니다. 왔습니다. 이야, 손맛 좋습니다. 역시 이런 게 바로 고등어 낚시의 묘미입니다. 이야, 부시리, 부시리 아이가, 부시리 손맛 저리 가랍니다. 이야, 진짜 부시리 손맛입니다. 거짓말 조금 못했어요. <laughs> 예, 이제 어, 오후 다섯 시 정도 됐는데 철수를 이제 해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어, 내일 업무도 많기 때문에 빨리 철수해서 집에 가서 쉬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한 시부터 세 시 사이에 전어 카드 낚시를 했는데 전어는 얼굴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세 시부터 한 다섯 시 사이에 고등어 낚시를 하여 한 두 시간 정도 여덟 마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계속하면 고등어는 더 잡을 수 있으리라 생각되지만 어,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잡은 고기는 장만해서 철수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열한 시 한 반 정도 돼 가지고 방파제 도착해서, 어, 전어 카드 채비를 다 해놓고, 어, 또 밑밥도 준비해 놓고 찌 맞춤을 확실히 해놓고, 어, 가조도 입구에 있는 국밥집에 가서 점심을 먹고 다시 방파제 복귀해서 본격적으로 낚시를 했습니다. 처음에 한 두어 시간 정도는 어, 전어 낚시를 했는데 전어가 도통 잡힐 기미가 없었습니다. 주변 분들도 전어는 한 마리도 잡는 걸 보지를 못했고요. 한 십 일 전에 제가 영상 올린 거 보면 전어가 좀 잘 된다고 되어 있는데 그 사이 물이 좀 바뀌었는지 오늘은 전어가 도통 되지 않았습니다. 그 전어 낚시를 하다가 옆에 분들이 어, 전어 카드에 고등어를 올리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목격하고 저도 뭐 전어는 도저히 될 기미가 없어서 저는 뭐 전어 카드를 떼어내고 감성돔 채비처럼 그렇게 했습니다. 예, 막대치 이 호에 어, 목줄 일 점 칠오, 그 다음에 뭐 목줄 길이 한 이 미터 정도 감성돔 바늘 삼 호를 달고 고등어 낚시를 했습니다. 크릴 미끼를 끼우고. 그리, 그렇게 해가지고 한 두어 시간 정도 고등어 낚시를 했는데 한 여덟 마리 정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고등어 낚시 본격적으로 해가지고 한 여덟 마리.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본격 낚시 한 것 중에 두 시간은 전어 낚시, 꼴방. 그 다음 두 시간은 고등어 낚시, 고등어 여덟 마리 잡았어요. 예. 그래, 장만을 싹 다 해가지고 지금 아이스박스에 넣고 지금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은 카드 낚시에 숭어를 잡는 걸 보았습니다. 예. 옆에 분도 잡고 오른쪽 분도 잡고 왼쪽 분도 잡았는데 숭어가 씨알이 엄청 컸습니다. 예. 뜰채를 떠가지고 올리는데 오른쪽에 계시는 분이 어, 숭어를 자기가 안 드신다고 해서 제가 챙겨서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저, 숭어도 지금 다 장만을 다 해가지고 지금 아이스박스에 넣었습니다. 집에 가자마자 바로 숭어 회로 장만해서 먹을 겁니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상 오늘 가조도 조황 소식 전해드리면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제도 현지인 유튜버 어, 밤이면 바다로 떠나자 많은 구독 시청 바라면서 앞으로도 발빠른 조황 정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